네.
네, 그런 거리들이 참 많았던 것 같은데
음. 그렇죠.
요즘은 참 많이 딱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.
예전보다.
네.
네네네.
이 가수는 누구일까요?
네, 불금인가요? 장원영 씨 함께.
물 없어, 엄마.
없어? 아, 이수야, 그럼 오늘은 이수가 엄마 대신에 할아버지 밥주머니에 물 좀 담아줄 수 있을까?
나 해본 적 없는데?
아니야, 이수야. 엄마 아빠 하는 거 봤잖아. 엄마가 아침에 할아버지 방에 차가운 물 두고 나왔거든? 그것만 주머니에 천천히 담으면 돼. 할 수 있겠지?
음.
아니다, 이수야. 일단 기다려봐. 엄마가 아빠한테 전화.